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오늘 또 댓글 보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야식 메뉴로 오늘 바로 신메뉴 맘스터치 신메뉴 나왔다 해가지고 바로 슈퍼 싸이 더블킥 세트를 바로 주문했습니다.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진짜 큰데? 야, 슈퍼 싸이 더블킥 이번에 한번 다시 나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비교해볼 맘스터치 싸이버거까지 이렇게 좀 주문을 좀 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주문하면 요거 줍니다. 시즈닝, 그 다음에 딥스 모크, 이렇게 버거 하나 시킬 때마다 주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아니 이게 엄청 커. 아니 이게 슈퍼 싸이 더블킥이랑 그냥 일반 싸이버거랑 크기 봐봐, 여러분들. 크기 비교가 엄청 되잖아. 아니 크기 차이 실화야? 와, 진짜. 오, 잠깐만. 아씨, 너무 큰데? 아니 크기 실화야? 와, 이거 무슨 그냥 딱 진짜 엄청 크다. 자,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초반에는 그냥 먹는 게 맞다 생각해요. 오리지널이 맛있어야지. 아이씨, 별일 수가 없네. 완전 싸이버거네요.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이거 뿌려야 되나? 진짜 너무 맛있는데? 그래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어? 그냥 허니버터인데? 어우. 허니버터칩인데? 조금만 먹을래요. 너무 많이 많이 뿌리면 안 돼요. 딱 말씀드릴게요. 허니버터칩 하나 먹으면서 싸이버거 먹는 느낌. 아이씨, 너무 많이 뿌리는데?
<laughs> 자, 말씀드리면 저는 그냥 싸이버거가 좋습니다. 네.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나 더 꺼냈습니다. 혹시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커? 아니, 아까보다, 야, 잠깐만. 이게 더 좀 두툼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이거 입을 한 입에 이거 들어갈 수 있나? 한 입에 먹어볼게요. 역시 그냥이 짱이야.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뿌려 먹겠습니다. 이 정도 뿌렸고, 스모크 향이 좀 나오고, 머스타드 향이 완전 그렇게 빡세진 않네. 괜찮네, 이거. 난 이거다. 우리가 용가리 치킨이나 이런 거 치킨 먹을 때 있잖아요. 여러분들. 머스타드 찍어 먹잖아. 그 느낌이야, 지금. 오, 이거 괜찮네. 이거 너무 과하게 넣으면 안 돼. 한 요 정도. 저는 정하면 딥 스모크 진짜 훨씬 맛있어. 지금 한번 싸이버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싸이버거는 너무 미니인데? 너무 귀여운데? 그냥 오리지널 짱이다.
자, 제가 먹어봤는데 딥 스모크는 약간 확실히 스모크 맛이 좀 강하고, 진짜 딱 머스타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 있잖아, 그 너겟 딱 찍어 먹을 때 그 느낌. 그 다음에 이건 허니버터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둘 중에 하나 정하면 저는 이거 먹을 것 같습니다. 혹은 그냥 오리지널이 더 맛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신메뉴가 나오면 바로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바로 참고해서 찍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유파!